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
네, 문어 박사와 공주님이 친히 구독 버튼 하나 만들었습니다.
구독!
네, 구독할게요. 네.
지금 구독을 안 누른 사람은 지금 당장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AIMTRAK LIGHT GUN DOLPHIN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핀. 돌핀은 큐브랑 WII 에뮬레이터. 이 마우스를 위모트처럼 인식하게 하면 됩니다. 설정에서 요 환경 컨트롤러에서 게임 큐브 말고 WII 블루투스 아답터 아니면 요 위 EMUL된 WII 리모트 뭐야 이거? 아, 예, 위쪽이 left Y 플러스, 아래쪽이 left Y 마이너스, 왼쪽이 left X. 하여튼 요 스크린샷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 Y, Z 흔들기. 잘 모르겠다. 이거 세팅을 해놓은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아, AIMTRAK 제가 하나 저장해놨네. AIMTRAK load AIMTRAK. 그래서 해놨네. 제가 해놨습니다. AIMTRAK 요 profile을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HOUSE OF THE DEAD AIMTRAK light gun으로 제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도 할 수 있어요.
네, 공주님도 하세요. 알았어. Now loading. 세가.
맞다 그랬어.
응? 있다, 있다. 응. 아, 스피커를 안 켰습니다.
좀비 게임,
스피커를 켜야 됩니다, 또.
좀비 시리즈네요. 소녀 박사님.
네. 왜 안 돼? 왜 이거? 아, 스피커 안 켰나? 아, 됐다.
Aux in mode.
아, 됐다.
아우싱모.
The House of the Dead 2! 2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crosshair를 나오겠는지 안 나오겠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clears throat>
The house.
아, skip. Skip. 이건 2입니다, 2. First chapter.
We're meeting G over there.
G랑 저기서 미팅하기로 했는데, 저거 뭐야? 뭐라는 거야? 좀비. 아, 큐브 에뮬레이터 잘 됩니다. Reload는 화면 밖으로 그냥 요 커서로 움직이면, 네, 저절로 reload가 됩니다.
Please be safe, G.
Oh my God! 공주님 한 판 해보실래요?
아니요?
어?
아니요.
How could anyone do this?
좀비들이랑 싸우고.
Oh my God. 뭐야? 어렵습니다. 3보다 더 어려워. 아, reload가 불편하게 돼 있네.
G!
G!
James, I tried.
제임스! 나 피곤해!
Don't underestimate the enemy.
적을 이해할 수가 없어.
James, take this.
제임스, 이거 가져가! 이게 뭐야? 어우, 막 도끼. 아, reload가 힘드네.
Harry and Amy are coming to back us up.
해리 and Amy.
Hurry!
빨리 가!
Go!
난 도망갈 테니까.
Thanks, G.
Thank you, G. No! Oh my God.
I don't want to die!
빨리 살려줄게. 구급차 불러줄게.
My God.
기다려.
Don't come! Don't come! Go away! Go away! Please! Help it!
내 남편을 도와주세요.
No! No! Help me!
Oh my God. 못 살렸어. 아, 미안해.
There was nothing we could do.
미안해. 총이 무서워서. Oh my God. 개구리.
Gee, bloodstain.
뭐야, 지렁이들. 형아, 이제, 형이 한번 해봐. 공주님 한번 해봐. 어?
그거 말고 딴 거 할래.
딴 거 할래? 네. 돌핀. 네. 잘 됩니다. 잘 돼. 이거 정말 사길 잘했습니다. AIMTRAK, LIGHT GUN, ULTIMARC, AIMTRAK, LIGHT GUN, Recoil. 아, 우리 공주님이
잘하는데. 근데 이런
잘하는 타임 크라이시스 2를 한번 해보고 싶답니다. 네.
여기 까면 화면 보시면 나올 텐데 핸드폰에
네. 타임 크라이시스 2. 공주님 한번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어우, 멋집니다. 표정 살아있어요. 어우, 잘하는데. 어우, good shot.
내려가치고.
네, 거리가 멀수록 초점이 아주 잘 맞습니다.